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12월 31일 토요일 2022년도 마지막 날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그런지 감회가 새롭습니다. 2022년도 여기까지 살아오시느냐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되돌아보시면 다사다난한 많은 일들이 성도님들 모두에게 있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한 해를 살아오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다고 등이라도 두드리면서 위로와 칭찬과 격려를 마음껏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부탁도 드려보고 싶습니다. 2022년도 한 해에 이런저런 다양했던 삶들을 뒤돌아보며 생각해 보시고 크고 작은 일들을 잘 계획하고 다짐하고 결단을 하면서 2023년도를 맞이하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2022년도보다는 2023년도에는 더 믿음의 질적인 성장이 있고 성숙한 신앙 인격을 갖춰 나가는 소중하고 보람 있는, 그래서 후회 없는 더 나은 한 해를 만들어 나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2022년도 마지막 날이어서 그런지 제가 오늘은 장황한 설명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전해드릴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4장 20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1번입니다. 지혜를 얻는 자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22절 말씀입니다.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얻는 이란 뜻을 가지는 것으로 흔히 애써 찾는다는 적극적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얻는 자가 아니라 애써 찾고 발견하여 소유한 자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여기서 이 말은 특별히 병에 대한 치유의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일상적인 삶에 대한 계속적인 원기 충전의 수단을 뜻하는 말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를 얻는 자의 유익은 피교훈자가 지혜를 소유하며 그 인도와 보호를 따를 때 지혜가 그의 영적, 육적 모든 삶 전체를 새로운 기운으로 계속해서 충족시켜주며 그에 따라 역동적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번입니다. 솔로몬은 특별히 무엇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칩니까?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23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째, 여러 가지 꼭 지켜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다른 모든 것보다 먼저 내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둘째, 삼가해야 할 모든 것들로부터 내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셋째, 부지런히 정성을 다해 내 마음을 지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인격적 활동의 중심지이며 지성, 감성, 의지의 근거라는 개념으로 비추어 볼 때 그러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 최우선적인 과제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 솔로몬의 가르침을 어떤 비유로 사용하여 강조합니까? 21절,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하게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솔로몬은 규율을 잘 지키는 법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존속시킴으로 말과 행동이 악에서 떠나도록 하는 것으로 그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신체 기관인 귀, 눈, 마음, 몸, 입술 등을 사용하여 지혜를 존속시키는 것을 강조하며 바른 걸음으로 양극단을 피하고 치우침 없는 삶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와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 우리의 마음에 지혜를 담을 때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으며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 있기에 마음속에 지혜가 있는 사람만이 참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적용 5번. 최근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혜를 따라 마음을 지키기 위한 나의 결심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성도님들 각자 각자에게 삶의 다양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말씀대로 지혜로운 삶을 통하여 생명과 건강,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을 온전히 지키며 바른 판단을 통하여 더욱 지혜로운 삶을 균형을 이루며 유지해 갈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생명과 건강을 유지해 가며 신앙인으로서 바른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도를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계획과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소망의 2023년도를 믿음으로 반갑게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2023년도에는 더욱더 영혼이 잘 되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범사가 잘되고 땅에 기름지고 윤택함도 덧입혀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믿음의 귀하고 소중한 구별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